검버섯을 신경 써야 하는 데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어떤 피부암은 검버섯과 잘 구분이 안 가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분도 조직검사를 받았습니다.
몸에 옛날부터 그 종이 같은 것이 좁쌀만하게 나가지고 이제 통증이 없고 아프지도 않으니까 이제 한 칠, 팔 년 아마 된 것 같아요. 그러고 피부과 의원에 가보니까 아이고 이거 빨리 대학병원에 가서 이, 저 뭐야 진료를 받아보라.
검버섯이 생긴 곳은 배 중앙. 그런데 이게 점점 커지고 진물까지 났습니다. 검버섯인지 피부암인지 확진하기 위해서는 전문의가 살펴봐야 합니다. 모양은 비슷해 보이더라도 조직 모양이 완전히 다릅니다. 배순용님은 어느 쪽일까요? 오늘 조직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데, 화면을 보시면 아까 본 그런 피부 궤양 있는 부위 주변으로도 사실은 혈관들이 많이 발달돼 있고, 아까 좀 까맣게 보이는 그런, 어, 부분들이 이게 색소가 이상하게 비대칭적이고 또 약간 푸르게 보이는 색소들이 약간 주변으로 이렇게, 어, 펼쳐져 있는 걸 볼 수 있고, 이런 것들이 사실은 저희가 기저세포암이라고 하는 피부암에서 관찰되는, 어, 소견들이에요.
예. 예. 예.
기저세포암은 피부암 중에서도 가장 흔하게 발견되는 암입니다. 표피의 맨 아래층을 기저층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에 생긴 암이 바로 기저세포암인데요. 오랜 시간 자외선에 노출되면 생기기 쉬운데 비교적 치료가 쉽지만 얼굴 H존에 생기면 위험도가 상승할 수 있습니다. 교수님, 이 둘을 어떻게 구분해야 할까요?
우선은 검버섯, 지루각화증은, 어, 종양이 아닙니다. 그래서 지루각화증이라고 해서 증상 같은 건데요. 어, 각질 형성 세포가 이렇게 증식을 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튀어나오기만 하고 아래로 증식을 하지 않아서 마치, 어, 찰흙을 피부에 던져놓은 것처럼 위로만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피부암은, 어, 한 번 생기면 점점점 커지고, 어, 밑으로 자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종양입니다. 종양의 특징은 한 번 생기면 계속 증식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차이입니다. 평소에 어, 아, 이거는 좀 이상한 점이다 라고 느꼈던 부위는 없으세요?
예. 예. 그런 건 뭐.
피부암은 우리 몸 어디에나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피부암의 주요 원인이 자외선이라면 왜 햇빛 노출이 적었던 배에 암이 생겼을까요? 그건 자외선이 옷을 뚫고 침투했거나 자외선과 상관없는 유전자 변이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어, 자외선에 오래 노출되는, 어, 오래 노출되어서 피, 어, 유전자의 발현이 증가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또 하나는, 어, 면역이, 어, 감소하는 것이 중요한데, 예를 들면 암을 발생을 억제하던 유전자의 발현이 마찬가지로 또 감소하게 됩니다. 그래서 암의 발생이, 어, 늘어나는 것과 암의 발생을 억제하던 유전자가 감소하는 게 두 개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니까 취약하게 되는 거죠.
수술이 빠를수록, 병변이 작을수록, 전이가 없을수록 치료에 유리합니다.
좀 차갑습니다. 네.
수술은 광범위 절제술로 진행됩니다. 배순용님의 경우 먼저 배에 생긴 기저세포암 병변보다 삼 밀리미터에서 오 밀리미터 정도의 여유를 두고 절제할 부분을 표시합니다. 그 주변으로 마취 주사를 놓은 후 암 병변을 깨끗하게 도려냅니다. 흉터가 적고 피부 모양이 자연스럽게 되도록 잘 봉합해주면 수술은 끝이 납니다. 배순용님의 경우 다행히 전이 소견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전이가 없을 경우 보통 기저세포암의 완치율은 구십팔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그러니 의심되는 검버섯은 하루라도 빨리 병원에 가서 검사해보는 게 좋겠죠? 검버섯과 피부암, 그래도 헷갈리신다고요? 그렇다면 더 확실하게 알려드리죠. 이번에도 저와 함께 오엑스 퀴즈 한번 풀어보실까요?
검버섯 중 일부가 피부암으로 발전한다. 과연 정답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답은 X입니다.
아하.
어, 검버섯은 어, 지루각화증이라고 해서 종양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검버섯 자체는 피부암으로 변하지 않습니다.
피부암은 조직 검사로만 확진할 수 있다. 아.
환자분들, 일반 분들이 피부암을 언제 의심해야 되는지 어, 제일 기억하기 좋게 어, A, B, C, D, E라고 하는 알파벳을 이용해서 기억하고 있는데요.
먼저 좌우 대칭을 확인해 봅니다. 다음엔 검버섯의 경계를 확인하고요. 색깔이 여러 개이거나 시간이 가면서 변하는 것. 이렇게 스스로 검버섯의 변화를 관찰하고 의심해 봐야 하는 이유는 조기 발견을 위해서입니다.
어, 이 센티미터가 넘어가면은 수술을 하기 힘든 경우가 있습니다. 암을 절제하고 나서 이 피부 결손된 부위를 복구하는 경우가 굉장히 어, 힘듭니다. 그래서 피부 이식을 해야 되는데 어, 이식하는, 이식하고 나서 이게 굉장히 삶의 질이 굉장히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치료를 반복하거나 환자의 삶의 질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주기 때문에 조기 발견해서 조기 수술 치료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얼굴에 이 검버섯이 없는 데가 없어요. 아, 내가 왜 이럴까? 굉장히 서러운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검버섯은 흔히 저승꽃이라 불리기도 했습니다. 늙으면 생긴다고 그렇게 불렀답니다. 깨끗하던 피부에 왜 갑자기 이런 검버섯이 생겨나는 걸까요? 나이가 들면 얼굴과 몸에 생겨나는 검버섯. 검버섯은 자외선을 받은 피부에 멜라닌 색소가 증가하면서 생겨납니다. 피부 표피층의 각질 세포가 두꺼워지고 멜라닌 색소가 늘어나면 피부 위에 이렇게 양성 종양이 만들어지는데요. 모양은 대체로 경계가 뚜렷한 원형이거나 타원형, 색깔은 갈색빛을 띨 때가 많습니다. 얼굴, 배, 두피, 몸 어디에라도 생길 수 있는 검버섯. 검버섯도 종양이라면 치료를 해야 하는 걸까요?
지루각화증, 즉 검버섯은 양성의 어, 표피 종양이기 때문에 대개는 양성입니다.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미용적인 문제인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얼굴에 일단 그런 게 좀 지저분한 그런 병변이 있으면 자존감이 많이 떨어지고 거울을 봤을 때 나이보다 많이 이제 좀 들어 보이게 되기 때문에 일단 피부가 깨끗하고 어, 좀 균일한 그런 색깔을 가져야 젊게 인식을 하거든요, 사람들이. 그렇기 때문에 자존감의 저하 그리고 삶의 질을 높게 유지하기 위해서 어, 그런 걸 제거를 많이들 어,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 귀하신 몸들의 검버섯 상태는 어느 정도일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앉으세요. 네, 오늘 피부과에 어떤 문제로 오시게 되었어요?
<laughs> 송우리는 제가 음, 정말 그 우리 보사님한테 구제 좀 받으려고 왔습니다.
네. 네. 네.
예.
네, 어떤 문제가 있으세요?
저는 평생을 축구만 생각하고 세상을 살고 지금까지 살고 있는데 오늘 갑자기 제가 그 축구를 하고 그 쉬치면서 제 얼굴을 한번 되돌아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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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원숭이 얼굴인지 이 사람 얼굴인지를 모르겠어요.
네.
얼굴은 뭐 죽은 깨는 다닥다닥, 또 검버섯도 막 퍼져 있고, 그래서 저도 한때는 아, 좀 얼굴이 참 좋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그 축구 하나에 비춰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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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완전히 지금 약간 얼룩덜룩한 갈색 색소들이 만져보시면 편평하고 어떤 거는 이제 만져보시면 꺼끌꺼끌하게 겉에서 만져지실 거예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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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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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바로 검버섯이거든요. 그래서 지루각화증이라는 건데요.
아, 예.
두 가지 다 햇빛에 의한 노화 현상이에요.
역시 강석홍님 검버섯의 원인은 축구할 때 내리쬐던 햇빛, 자외선이었네요. 그렇다면 해결책은 뭘까요?
그 유일한 치료제는 자외선 차단제예요.
차단.
유일한 예방이 자외선 차단제고요. <clears throat> 자외선 A, B, 뭐 가시광선 모든 게 다 이런 광노화 현상을 일으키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너무 어, 볕이 강한 낮, 낮보다는 좀 그 외의 시간, 약간 어둑어둑하거나 새벽이나 저녁 때나 그럴 때 하시는 게 좋기는 한데요.
그, 근데 축구라는 것이 그렇게 시간을 이렇게 봐가면서 할 수는 없고요.
네. 맞출 수가 없죠. 네.
교수님, 지금 강석홍님 피부 상태는 어떤가요?
얼굴에 일광 흑자도 상당히 많았고요. 그 중에 일부는 튀어나온 검버섯으로 진행을 한 상태였고, 이런 현상이 햇빛이 제일 많이 이제, 어, 조사가 되는 양쪽 뺨뿐만 아니라 안면에, 얼굴의 앞쪽 부분에도, 중심부에도 상당히 많이 진행이 되어 있었고요. 그건 다른 분들보다 평소에 자외선에 많이 노출돼서, 어, 진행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못 말리는 축구사랑 강석홍님 맞춤 솔루션은 이렇습니다.
경우는 자외선 차단제를 눈가를 포함해서 얼굴 전체 매일 열심히 바르시면 이런 어, 광노화에 의한 주름살을 훨씬 어, 늦게 어, 만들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보호가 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자외선은 우리 피부에 어떤 방식으로 영향을 미칠까요? 자외선에는 유브이에이와 유브이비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이 중 유브이비는 표피에, 유브이에이는 피부 깊숙이 진피까지 침투합니다. 이때 자외선은 피부 조직에 남아서 활성산소를 만들어내게 되는데, 과다하게 만들어진 활성산소는 피부세포를 공격하고 파괴시킵니다. 그렇게 자외선이 피부 노화를 앞당기는 거죠. 자외선 차단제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볼까요? 자외선 차단제를 보면 알 수 없는 영어와 숫자들이 많은데요. 그 의미는 이렇습니다. 우선 에스피에프는 자외선 B의 차단 지수입니다. 숫자가 높을수록 차단이 잘 되고요. 피에이는 자외선 A의 차단 지수인데 플러스 기호가 많을수록 차단 효과가 높습니다. 어디에서 어떤 활동을 하느냐에 따라 필요한 최소 차단 지수가 다른데요. 계절과 장소에 따라 맞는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셔야겠죠. 백문이 불여일견, 자외선 차단제의 중요성을 직접 보여드리죠. 우선 실험면의 온몸을 검은색 천으로 가리고요. 등 뒤에 작은 부분만 세 군데 노출시켰습니다.
햇빛을 많이 쪼여서 손상을 입게 되면 피부에서는 처음에 염증 반응을 일으켜서 빨갰다가 나중에 이제 멜라닌 색소 그런 거가 제자리를 못 잡아서 그 좀 시커멓게 오래 남아있고, 또 피부를 보호를 하기 위해서, 손상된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색소를 더 만들게 됩니다. 보상작용으로. 그렇게 해서 태닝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갈색으로 서서히 변하게 될 겁니다. 얇게 발라보겠습니다.
실험 부위에 자외선 차단제를 단계별로 발라줍니다.
들어가시면 되고요. 정 가운데 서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기계 안으로 들어가 자외선을 쏘이는데요. 이러다 실험면의 피부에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니냐고요? <laughs> 걱정 마세요. 여름 해변과 비슷한 정도의 자외선 세기입니다. 그러니까 한여름 바닷가에서 잠시 자외선에 노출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 끝나셨고요. 그대로 걸어 나오시면 돼요. 눈 뜨시고요.
이 분 후 실험이 끝났는데요. 실험이 끝난 직후에는 피부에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십사 시간 지나자 달라졌죠? 아, 자외선 차단제가 이렇게나 중요하네요. 그래도 궁금한 게 남으셨다고요? 그래서 준비한 피부 건강 오엑스 퀴즈. 자외선 차단 주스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 바르기만 하면 된다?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
틀렸습니다. 자외선 차단 지수가 낮을수록 차단을 덜 해주겠죠. 우리가 아무리 발라줘도 백 퍼센트 자외선을 차단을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최대한 높은 보호 효과를 갖는 그런 높은 지수의 제품을 얼굴 전체에 균일하게 충분히 발라줘도 차단을 다 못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모든 걸 극대화해서 많이 해줘야 됩니다.
색조 화장을 하지 않는 게 피부에 더 좋다? 과연?
틀렸습니다. 색조 화장은 많이 해줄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자외선이 워낙 피부에 안 좋은 물질이다 보니까 가릴 수 있는 만큼 모든 방법을 강구해서 최대한 많이 가려주는 게 중요하고요. 예뻐 보이는 것뿐만이 아니라 실제로 피부를 보호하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검버섯은 여자들이 더 잘생긴다.
무엇보다 자외선 차단제를 평소에 바르는 남자들이 여자에 비해서 훨씬 드뭅니다. 그래서 바깥에 나갈 때만 뭐 가끔 바른다? 그런 경우도 사실은 많지 않고요. 얼굴에 일단 뭘 바르는 것 자체를 끈적거려서 굉장히 싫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광노화가 여성들보다 많이 진행을 하고요. 아무래도 야외 활동도 여성보다 많이 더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어, 많이 이 검버섯 같은 게 생길 수가 있습니다.
야외 활동을 많이 해서 검버섯이 생긴 사람, 바로 강석홍님 이야기네요. 그렇죠. 오늘도 어김없이 종횡무진 축구장을 활보 중입니다. 어, 그런데 뭔가 좀 달라졌습니다. 그 팔토시는 뭔가요?
세상에 아마 이 팔에도 <clears throat> 팔에도 스타킹 끼고 축구하는 사람 처음일 거예요.
아니, 스타킹으로
이거 보호 같으니까 이거 어차피 보호, 보호막인데 아주 좋잖아요. 아주 뭐 구태 구태여 그 뭐 뭐 뭐야 그거 토시 살 필요도 없고 어 이게 난 딱 좋습니다.
잘 어울리네요.
이렇게.
운동장에서 즉흥적으로 사용하기 좋은.
예.
아, 이게 손도 보호도 되고.
손 보호도 되고 특히 여기
오, 이제 선크림도 바르세요?
제가 이렇게 발라봤거든요. 이렇게 해서 발라봤는데 이게 안 발라지는 게 아니에요. 이게 액이 스며드는 게 아니고 다 이렇게 묻습니다. 이렇게.
에헤이, 이왕 바르시는 거 좀 공들여 바르시지.
더 좋잖아요. 손에 안 묻고 잘 발라질 거예요 아마 이게.
축구하시는 열정만큼 그 열정이 십 퍼센트만 피부에 투자했으면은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피부셨을 텐데 아깝. 근데 지금이라도 뭐 하신다고 하니까 다행이네요.
아, 요 근래 그 귀하신 몸이 돼가지고 <laughs> 제가 얼굴 관리 좀 했더니 아, 너무 얼굴이 깨끗했다고 주위 사람들 다 그럽니다.
나름의 방식으로 잘하고 계시네요.